완벽한 간식 디저트 조합 찹쌀떡으로 행복해지는 순간 리뷰와 후기. 사무실에서 출출할 때 제가 좋아하는 간식 추천할게요. 청년떡집 찐우유떡이에요. 이거 하나면 간식으로 충분한 것 같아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그 쫄깃함과 부드러움의 조화예요. 냉동 보관했다가 실온 해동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일하기 전 살짝 꺼내놓고 출출할 때 손쉽게 준비하고 먹을 수 있더라고요. 특히 진한 우유 맛이 입 안 가득 퍼지면서 떡 특유의 식감이 정말 좋아요. 우유 좋아하시는 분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가 좋아할 맛이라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 덕분에 간식 걱정 줄었어요. 이번에 맛본 티라미수 찹쌀떡 완전 추천해요. 이거 하나면 간편하게 고급 디저트를 즐길 수 있어요. 겉은 쫀득한 찹쌀떡이고 안에는 부드러운 티라미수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 이색적인 콜라보가 매력적이더라고요. 냉동 보관 후 자연 해동만 하면 언제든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좋고 깨물었을 때 전해지는 티라미수 향이 정말 기분 좋아요. 특별한 준비 없이도 카페에 온 것 같은 착각 이거 먹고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와, 이런 냉동 찹쌀떡은 진짜 처음 봅니다. 그동안 먹었던 찹쌀떡은 그냥 달기만 해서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 쿠캣 딸기 찹쌀떡은 딸기가 쏙 들어가서 상큼함이 가득해요. 일단 냉동실에서 꺼내서 잠시 해동하면 겉은 쫀득하고 속은 부드러운 크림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여기에 우유크림과 딸기 필링이 조화를 이루면서 전혀 느끼하지 않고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개별 포장이라 보관도 쉽고 위생적이에요. 어느 때든 간편하게 하나씩 꺼내 먹을 수 있어 너무 편리해요. 이 찹쌀떡 덕분에 제 일상이 달콤함으로 가득해졌습니다. 진짜 추천해요.